하나님 말씀 창세기 1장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인간 중심으로 만들어지는 천지 만물, 인간이 주인공, 내 한 사람이 주인공이다. 내 한 사람이 주인공인데 이 주인공 된 자리에 여전히 있으라고, 여전히 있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나름대로 하나의 방향, 어떤 그 지향점을 이렇게 참 남겨준다 그럴까요? 인식하게 한다 그럴까요? 그런 내용에서 바로 하나님, 하나님, 또 실제로 이 땅에 오신 또 예수님, 그리고 계속해서 예수님이 눈에는 안 보이지만은 또 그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같이 같이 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 여전히 내 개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는 것으로서 성령님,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것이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의 개인 개인이 누구든지 인식할 수 있고 누구든지 말할 수 있고 누구든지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내용에서 우리가 이걸 잘못할 수도 있다. 우리가 이런 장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못했으나 사탄에 대항해서 우리가 절대 우리가 이걸 인간이 잘못할 수 없는데 사탄에 대항해서 우리가 절대 뭐 참 밀린다든지 뒤로 뭐 참 후퇴된다든지 부족하다든지 이런 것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의 인간, 그런 어떤 상태가 내 한 사람의 인간의 그 위치가 분명한데 여기에서 끝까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또 하나의 장치로서 우리에게 인식, 내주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방향이고, 근데 이제 이것을 우리 인간이 살아오면서 이걸 가면 옛날에 얼마나 살았다 이런 건 모르고 지금 현재 개인이 살아가면 이 한계 70년, 100년 하는 이 삶을 두고 우리가 두고 두고 세월이 가면 갈수록 우리 인간이 스스로가 하나님에 대한 인식도 약해지고 사탄에 대한 인식도 약해지고 지옥이나 천국이라 하는 이런 개념들이 자꾸 약해지고 있는 이 내용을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자꾸 잊어버리도 아, 그거 없어도 되는 듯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내용에서 장치, 이런 인간의 놓치는 인간의 자리가 천국을 누리는, 그리고 이 천국에서의 인간 중심으로 사는 내 한 개인의 자리, 이것을 자꾸 놓치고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의 표상으로서, 하나의 목표로서, 하나의 지향점으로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나타난다, 우리에게 보여준다, 우리에게 그 관계성을 맺고 있다. 이걸 우리가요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자꾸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런 환경은 인간이 있는 이 환경 자체에서 인간이 스스로 사탄을 인식하고 사탄과의 그 관계에서 인간이 월등하게 우월하다. 이 관계를, 이 내용을요, 인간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늘 이걸 유지를 한다면요, 이게 유지가 된다면은 굳이 인간이 하나님에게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이런 표현을요 굳이 요구를 안 하는 거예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이 변하는 거죠. 변화. 인간이 살아가는 이 천국에서의 삶은, 인간의 존재는 사탄과의 관계에 연결되어지는 이 환경, 사탄과의 어떤 이 분리될 수 없는 어떤 같이 공유하는 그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인간의 이런 환경에서의 사탄을 분명히 제한하고 분명히 한계를 지을 수 있는 인간이 되도록 방향을 정하는, 거리를 둘 수 있는 그런 개념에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인간이 가져야 되는 그 어떤 한계점이죠. 한계점. 인간이 스스로 이 천국이라고 하는 환경에서의 어떤 인간의 한계점이라. 이 한계점에 대한 내용에 지금 현재 우리 인간들에게서 누구든지 모든 사람들이 다 현재를 고백할 수 있는 그 방법이 뭐냐면은 회개란 말이에요. 회개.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이 일이 과연 좋은 일이냐 나쁜 일이냐, 이걸 해야 되는 일이냐 하지 말아야 되는 일에 있어서 어느 인간인들 그 하는 일이에요. 잘했다. 개인적으로는 잘하는 걸로 넘어오는데 이게 잘하지 못했다, 잘 못할 수가 있다. 이런 요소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연결해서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우리 인간은 누구든지 바른 행동을 할 수 없는, 올바른 어떤 일을 남겨놓을 수 없는 그 상황이, 그 환경이 이 천국이라 하는 이 현재적인 요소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을 개인 개인적으로 참 철저하게 접근하고 나타낼 수 있는 이런 것을 돕는다, 지원한다 하는 내용에 우리가 성령님이라 하는 우리가 인간이 방향을 돌릴 수 있는 데에 예수님, 성부 하나님, 이런 어떤 성부 하나님 하면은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의 자리에 우리가 위치가 있는가 하면은 예수님은 바로 그 창조주로서 하나님을 몸으로, 인간의 몸으로 나타내신 분. 그러니까 이제 제한되는 거예요. 이 인류 전체 인류 가운데서 불과 한 30년 이 땅에 있는지 33년에 간 연수, 인간의 연수에 맞춰서 33년 동안에 인간의 몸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 예수님 인간의 몸으로 보여줬던 그 한 사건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현재적인 인식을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그 하나의 또 역사를 같이 보여주시는, 개인 개인에게 적용하시는 그 분으로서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데, 우리가 하고 있는 행동 하나하나, 우리가 말하는 행동, 생각하는 이 모든 것에 다 바로 하나님이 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일일이 간섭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간섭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살아있으면서 시간 시간 늘 그렇게 방향을 정하고 그쪽으로 참 연결하는 이런 것이 인간이 살아가는 것에서 필연적이고 필수적인데, 이걸 인간들은 천국과 지옥에 대한 이 개념을 멀리하면서 인간됨에서 사탄과 사람과의 이 관계성의 상대적인 부분에 이 개념이 자꾸 희미해짐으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그 내용도 하나님 앞에 가는 회개, 내 하는 행동에 대한 회개하는 이런 것도 무디지고, 그러므로 자꾸 자꾸 우리가 가까워지는 것은 사탄에게로 자꾸 가까워지며, 그리고 내 살아가는 삶의 그 제한되는 수명도 처음에 태어나서부터 이런 과정이 뭐 그것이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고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한계. 기껏 해봐야 100년, 60년, 70년 요 사이에 내가 이 전체가 정리돼야 될 이 한계성이 있는 거예요. 이런 한계성 분명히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이라고 하는 삶과 죽음이라고 하는 이 내용 자체가 내 한 개인에게 삶과 죽음 자체가 나누어져 있지 않고 항상 같이 가는 거예요. 늘 있는 거예요. 순간적이죠. 코에 숨이 붙어있는 인간의 모습, 내가 지금 코에 숨이 있다. 이것 자체에서 숨이 끊어진다. 내 몸에 있는 거예요. 내 몸 딴 데서, 다른 데서 숨이 끊어질 수 있는 어떤 환경이 주어지는 게 아니고 숨이 끊어지고 숨이 붙어있다. 바로 삶이 있다, 죽음이 있다는 자체는 내 몸에 있는 거예요. 이것 자체가 분리가 되지 않는 거예요. 같이 있는 거예요. 삶과 죽음 자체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아주 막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그 내용인 거예요. 지난번에 말씀했지만 자석이 남쪽 북쪽 가르치는 이 NS극 자석, 남극과 북극을 가리키는 이 자석도 끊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쪼개고 쪼개고 쪼개도 아무리 기력있던 그 자석, 막대 자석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도 여전히 거기에는 N극과 S극을 향하는 그 자석이 그 성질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그게 자석이라. 마치 우리 인간의 한 인간에게 코에 숨을 쉬는 것이, 코에 숨이 끊어지는 것이 내 몸에 붙어 있어서 이것을 분리, 숨 끊어지지 않는 내 몸, 숨이 붙어 있는 내 몸을 분리할 수 없는 그 내용에서 내가 있듯이 삶과 죽음 자체가 여전히 붙어 있다. 이거를 한 개인이 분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삶이다 죽음이다 라는 것을 분리할 수 있는 그 어떤 분명한 어떤 요소를 지니고 있는 분은요, 인간을 만드신 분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 그러므로 우리가 천국과 지옥, 천국과 지옥이라고 하는 이 요소도 코에 숨이 딱 끊어지면 분명히 개념이 나오는데, 코에 숨이 붙어 있는 동안은 이 천국이라 하는 요소 안에 천국과 지옥이 이것이 같이 요소가 같이 버무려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자체는 개인 개인 자체는 이걸 분리할 수, 사람은 이거는 분리 못하는 거예요. 어떤 요소로 이것이 우리가 천국이라는 개념, 지옥이라는 개념, 이것이 내하고 어떤 관계냐 하는 거 있을 적에는 인간은 천국이고 지옥은 사탄의 영역이다 하는 것 정도로 우리가 구분되어 있는데, 이것이 현재적인 공간적인 개념으로 할 때는 인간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삶과 죽음 자체를 내가 구분하지 못하고 코에 숨이 끊어지고 끊어지지 않는 것 자체를 구분 못하고 사탄과의 그 영역, 사탄의 영역에서의 그 들어오는 그 영역에 있는 그 지옥과 인간의 영역에서 있는 이 천국 자체가 현재 어떻게 지금 내 개인에게 이게 구분되어 있는지 자체를 내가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우리가 이것을 구분을 못한 정도가 됐느냐, 어느 정도일까 하는 것을 우리가 볼 때 이것을 객관적으로 우리가 좀 비교를 해보면은 처음에 하나님이 만드신 곳이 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때가 지금부터 수천 년 전이란 말이에요. 수천 년 전. 성경에 나타나는 연수만 연수로 계산해서 나타나더라도 그때가 지금까지의 연수는 6,000년이 6,000년. 사람의 수를 연수로 계산해서 연수로 해서 사람의 수가 해서 나타난 연대가 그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하면은 6,000년이에요. 예수님 오신 지가 2,000년 전이고 예수님 오시기 전에 4,000년이 우리가 성경에 나타나는 사람들의 연수가 나타나는 거예요. 사람이 나이가 몇 살이다, 몇 살이다 하는 그 연수대로 계산해 보면은 우리가 지금 6,000년 전이에요. 근데 사람의 연수가 몇백 년이라 몇백 년이라 할 때 그때에, 그때 사람의 나이를 이야기할 그때가 그 이전에 벌써 인간의 존재가 있었던 거예요. 사람의 나이는 사람이 지내다가 나이를 카운트하기 시작한 때는 그것은 존재하는 연수하고 카운트하기 시작한 때는요 또 다른 거예요. 그러면 카운트 되기 전에 연수까지 들어가면은 사람이 이 땅에 존재한 것이 수만 년의 결어요. 그걸 어떻게 나타낼 수가 없어. 아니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수억 년의 개도 그건 아니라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일단 연수가 나타난 것에서 6,000년의 세월을 지난 동안에 우리가 비교를 하는데 요것만 비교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천국이라 하는 개념과 지옥이라고 하는 개념, 사탄과의 어떤 이 인간과 사탄의 이거 상대화되는 이 요소를요, 얼마나 비교하기 힘드느냐, 얼마나 구분하기 힘드느냐, 지금 시절이. 그걸 우리가 연수를 가지고도 봐도 나타나는 거예요. 딱 다시 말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인간의 나이가 창세기에 나타나는 이 성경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요 말씀에서 조금 더 비껴가서 조금 더 나이 가서 나이를 나타내는 창세기 4장에 가면은 창세기 4장, 창세기 5장이네. 5장. 나이가요 900년이에요. 900년. 처음 사람으로서 나타나는 아담과 하와, 아담의 나이를 900년이래요. 930년. 제일 많이 기록으로서 제일 많이 남은 사람이 969년으로 되어 있어요. 즉 천년 이후부터 천년 처음에 카운터 나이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나이 때 사람들, 그때 사는 사람들에게서 만약에 지금 우리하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우리가 지금 하늘과 땅, 그리고 지금 천국, 그리고 사탄과 인간 이런 구분을 만약에 그 사람들이 한다면요, 지금보다 보다 정확하게 표현하고 그런 것 가지고 우리한테 그럴 거예요. 그것 갖고 무슨 이야기거리가 되느냐 이렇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세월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900년이라는 세월을 사는 그 사람들에게서의 천국과 지옥과 구분하는 거하고 지금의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구분하는 거하고는 이건 벌써 엄청난 차별이 있다. 차이가 있다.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사람들에게는 천국, 지옥, 사탄과 인간 이런 개념들, 하나님 앞에서의 지음받은 하나님과 인간 이런 관계에 대해서 우리는요 굉장히 막 섞여 뒤섞여 있는데 지금부터 수천 년 전에 살던 사람들 가면 갈수록 가면 갈수록 이런 개념을 밝히는 데는, 표현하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이, 그리고 그 당시에 살고 있던 당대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단 어떤 누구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한다든지 천국에 대해서 비교해서 지옥하고 비교해가지고 이게 뭐냐 하고 이렇게 나타내고, 아 그게 뭐 천국이냐 이렇게 말하는 이런 지금 현재 사람에 비교하면 전혀 다른 그런 답변들이 나온다. 그런 내용에서 우리가 성경에 있는 이런 표현들을 봐야 된다. 창세기에 있는 내용, 지금 현재 우리가 있는 내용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으로 천지라든지 날짜를 할 때도 1일에 첫째 날에서 일곱째 날까지 하는 이런 내용에 우리는 첫째 날에 뭘 만들었느냐, 둘째 날에 뭘 이렇게 하지만은 그 당시의 사람들은 첫째 날, 둘째 날 뭘 만들었냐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첫째 날, 둘째 날하고 일곱 날까지를 구분하기 위한 어떤 표현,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전혀 개념이 달라요. 여기에서 우리가 내 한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이 삶에 있어서의 분명히 제한적인 한 개인의, 그리고 이 제한이 시간이 얼마 남지 않는 이 짧은 세월이 되어지는 이 연대가 과연 이게 좋은가 나쁜가? 900년 사는 것이 좋았느냐? 안 그러면 지금 90살도 못 사는 우리가 지금 좋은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요, 내가 분명히 답을 해놔야 돼. 인간이 900년도 살 수 있는 개인한테 지금 현재 우리 인간에게 분명히 그 요소가 있어요. 900년이 아니라 그 표현된 대로 뭐 천년이 될지 만년이 될지 모르는 어마어마한 우리가 그 존재가요, 생존이라고 하는 요소가 얼마든지 가능한, 그때 사람이나 지금 사람이나 사람 자체가 바뀌어진 게 아니에요. 근데 살아갈 수 있는 환경, 살아갈 수 있는 여건, 이것이 90년도 못 사는 우리의 환경, 여러 가지가 달라져 있는, 처음과 지금이 달라져 있는 요소가 있는데, 이 요소가 과연 좋게 된 거냐 나쁘게 된 거냐, 그걸 우리가 고려를 해야 돼요. 비교를 해야 돼요. 여기서 내 한 사람이 사는 이 삶에 현재 지금 60년도 살지 못하고 뭐 좀 70년도 살지 못하는 이 짧은 인생이 주어진 이것이 어느 정도 벌써 거기에 비하면 900년만 비하더라도 우리는 지금 현재 어마어마한 인간의 이 삶이 축소되고 축소된 것에 대해서 이것은 엄청난 기회란 말이에요. 기회. 이 기회를 어떤 기회로 삼을 것이냐, 이 기회를 어떻게 놓칠 것이냐 하는 것에서 우리는 천국과 지옥이라고 하는 이 개념에 내 한 사람의 코에 숨이 딱 끊어지는 순간에 이 갈라지는 요소, 우리 이걸 염두에 둬야 돼요. 왜 우리가 사는 것에서 이것이 900년 동안에 모르고 살았으면은 모르고 사는 900년을 보낸다. 아니면 이것을 알고 사는 900년을 보낸다. 만약 이럴 적에 현재 내 삶이 천국이라고 하는 이 분명한 요소에서 내가 현재 어떤 위치에서 지금 이거를 기회로 누리느냐, 안 그러면 기회를 저버리느냐 하는 것에서 좀 절박한 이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느냐 이래 보고 있죠.
설명이 조금 그 현재적인 그런 상황하고 비교하는 이 요소에서 어떻게 보면 좀 포괄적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런 것을 생각하고 고려하고 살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 할 때 좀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어떤 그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거는 누구든지 언젠가는 분명하게 이거에 대한 답을 개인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돼. 요소이면 틀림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